아이고, 예쁘게 됐네. 아이고, 엄마가 한 삼십 살은 젊어진 것 같네. 아, 이뻐라. 진짜 이쁘게 나온다. 야, 야, 자, 아, 아이고, 으이, 이, 아, 됐다. 아, 예쁘게 나오네, 우리 부리. 아, 예뻐라. 어, 진짜 희한하게 나오네, 이거. <laughs> 이건 진짜. 우리 구름이 붕어빵 먹나? 아이고, 아이고, 뱉으면 안 되고. 아이고, 잘 먹네, 우리 아들. 맛있나? 그리 잘 먹고 설사만 안 하면 좋겠다, 엄마가. 아들, 아이고, 잘 먹네. 아이고, 얌얌얌 했죠. 어이구, 잘하네, 우리 아들. 맛있어요. 그럼, 어이구, 아이고, 훈장 선생님. 구름아, 아이고, 이제 연세 드셔갖고 훈장 선생님 됐어요. 도령님 건 없나? 도령님. 훈이, 훈이란다. 아이고, 잘하네. 훈장 선생님. 공부 좀 가르쳐 주세요, 엄마한테. 하여튼 쇼매십은. 아이고, 잘하네. 아이고, <laughs> 우리 돼지. <laughs> 야, 야. 아이고, 우리 타냥이 훈장님. 아, 귀엽다. 아이고, 잘. 이, 이거, 이 새끼 너 보자. 에이. 자, 구름 안아. 자, 자, 엄마하고 여기 안아가지고 한번 해보자. 자, 응. 아, 예뻐. 고양이는 안 나오네. 구름아, 엄마만 고양이 돼뿐네. 니는 고양인데. 아, 나오긴 나온다. 와이고, 세상에. 어? 해적이가 선장님이가 눈곱 좀 떼자. 아이고, 세상에. 사람들아, 이거 한번 봐라, 이거. 와이고, 너무 귀엽지? 어, 야, 야, 아들. 음, 예뻐랑. 이 좋은 세상에 태어나가지고 너희도 행복이다. 엄마도 행복이고. 이때까지 이리 좋은 걸 누리고 살 수 있었어. 응? 이렇게 희한한 게 이리 이쁜 게 있는데 우찌 안 해보고 죽으면 억울 안 하겠노? 그자? 아이고, 잘하네, 우리 아들. 아이고, 제리.
음. 응? 어째 착하고. 앉아. 엄마하고 한번 찍어보자. 아이, 잘하네 우리 아들. 엄마 배 한번 만져줄게. 아이고, 아이고 예뻐라. 아이고 예뻐라. 우리 아들 예쁘네. 우리 아들 예쁘네. 아이고 예뻐라. 엄마도 하고 싶은데 또 안 나오네. 또 안 나오네. 우리 아들도 안 나오는데. 아, 나온다 나온다 나온다. 아이. <laughs> 밀림의 황제가. 어? 어, 어, 엄마만 되네. 아유, 아들도 해야 되는데. 아, 아, 왔다, 왔다. 왔다, 왔다. 아이고, 예쁘게 됐네. 아이고, 엄마가 한 서른 살은 젊어진 것 같네. 아이, 이뻐라. 진짜 이쁘게 나온다. 야, 야. 자, 아, 아이고, 으이, 이, 아, 됐다. 아, 예쁘게 나오네, 우리 부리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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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아니, 한 번만 더. 어, 어, 한 번만 더, 한 번만 더. 아, 예뻐라. 어, 진짜 희한하게 나오네, 이거. <laughs> 이거 진짜 귀엽네. 어? 휴대폰이 좋나? 왕으리 사람이 잘 나오노. 휴대폰이 좋은 거가 너무 좋게 이쁘게 나온다, 야. 아, 귀여워라. <laughs> 서른 살은 진짜, 서른 살은 어려 보인다. <laughs> 타냥아, 엄마하고 머리 한번 묶어보자. 보자. 꼭 둘이라 해야 되나? 에이, 쎄빠질 놈. 이리 와. 여기까지 빠그리야 이래 나오네. 아유, 남자친구 하나 있으면 이런 거 보여주면 진짜 귀엽다 하겠다. 음, 어? 아, 됐다, 됐다. 타냥. 아이, 머리 예쁘게 묶었네. 뭐가 있어요? 엄마도 한 개 있어요. 아이, 예뻐. 아이고, 예뻐라. 얼굴이 너무 두리뭉실하다. 아이샤, 아이샤, 아이샤. 음, 예쁘게 나왔네, 우리 아들. 아이고, 이러다가 엄마 전문가 되겠다. 아이고, 잘하네. 아니, 내가 해보니까 진짜 귀엽네. 어? 이 세상에. 엄마 안 봐라, 엄마. 엄마 토끼다, 토끼. 이건 이제 적극적으로 좀 배워갖고 써무야 되겠다. 요즘 아들 인스타에 이거 많이 올리더만은. 많이 하는데 나는 뭐 아이고 늙어갖고 뭐 주책이다 이랬는데 어머야 하니까 한 서른 살 어리 보인다, 야.
이거 구경 한번 해봐라 아들. 엄마, 엄마 한번 봐라. 너가 언니다 언자. 엄마가 아니고. 딴 거 한번 해봐야 되겠다. 이거 한 번만 봐줘. 아 진짜 귀엽다. 이천이십 년, 이천이십 년 행복하세요. 혜자로운 댕냥생활 구독자 여러분 행복하세요. 오늘 새로운 경험 많이 했다. 너그 덕에 엄마가 자식 잘라놓으니까 이래저래 호강이네. 어? 고양이 자식, 개 자식, <laughs> 사람 자식. 아이고 감사해 내 새끼들. 사랑해.